좀 니만 쉽다. 그지? 자, 투수 계수라. 내가 어떻게 알아? 지층의 물이 통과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계수다. 알았어. 이 투수 계수 K를 구하는 것은 다음과 같아. 그래서 K가 OC 있다고 막 만들어놨대. 그리고 친절하게 U에다가 안 써주고 밑에다가 Q는 주입하는 물의 양, L은 시험 구간, 그 다음에 R은 시험공의 반경, H는 총수두가 내가 뭔지 알아? 몰라. 자, 어느 지층에 투수 계수 K를 구하는 실험에서 실험 구간 L과 총수두 H가 일정하대. 그럼 L하고 H는 일정할 거야. 그거까지 갖고 왔죠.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주입하는 물의 양 Q와 시험공 반경 R을 각각 처음에 2배와 4배로 하겠대. 그러면 처음은 뭐야? Q0잖아.
네.
근데 새로 만든 거 Q1이라고 하자.
네.
Q1은 이것의 뭐래? 2배를 하겠대.
네.
그리고 반경, 시험공의 반경을 처음에 R0였는데 새로 만들 거잖아.
네.
이것을 4배로 하겠대.
네.
됐지? 투수 계수가 아까 뭐였지? 투수 계수가 K였지?
네.
그러면은 K1은 2분의 1 K0가 되겠대.
네.
그랬을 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뭐야? K0를 내가 원하는 거잖아.
네.
그럼 K0 대신에 뭘 쓰냐면은 2분의 1 갖다 쓰고 여기가 지금 K0, L0, H0, Q0, R0, L0 쓰라고.
네.
그러면은 너가 뭐가 되냐면 2분의 1 곱하기 2파이의 L0에 H0가 됐고 그 다음에 2.3 Q0가 됐고 곱하기 로그에다가 R0에 L0 됐니?
네.
이게 K0잖아.
네.
그럼 K1 간다 이제. K1 1이니까 여기 1, 1, 1, 1, 1 집어넣으라고. 그러면은 여기가 2파이의 L1 H1 2.3의 Q1 곱하기 로그에다가 R1 L1 이렇게 된 거잖아.
네.
근데 아까 L하고 H는 뭐래? 동일하대. 그러면은 야, 이것도 필요 없잖아. 그냥 너 0, 0 쓰면 되지.
네.
그 다음에 R1이 뭐라고 돼 있어?
4,
4R0지. 그럼 여기를 4R0라고 쓰자고.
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안 바뀌었어. 맞지?
네.
그 다음에 Q1이 2Q1이지.
2, Q 0.
2Q0지. 그럼 곱하기 2Q0라고 쓰자고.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봤더니 2.3, 2.3, Q, Q, 2파이, 2파이, L0, H0, L0, H0 사라졌어.
네.
됐니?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뭘 하느냐? 여기 2는 아직 살아남았다, 맞지?
네.
넘기자. 넘겨봤더니 4분의 1에 로그 R0에 L0가 나오는데 이게 로그의 4R0 L0 아니니?
네.
근데 요 4를 곱하기 4분의 1로 갖고 와도 되지 않겠어?
네.
지금 R분의 L이 나타내는 게 이거야.
네.
그러면은 여기를 내가 가로를 이렇게 써야 되지.
네.
그러면은 뒤에가 로그에다가 R0분의 L0 더하기 로그의 4분의 1 나오지 않겠니?
네.
그러면은 얘 넘어가자.
네.
그러면은 로그 4분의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 4분의 1의 요놈 넘겨오면은 뭐야? 4분의 3의 로그 R0분의 L0. 그러니까 요렇게 되지 않겠어?
네.
자, 근데 4분의 1은 2의 몇 제곱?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제곱이야. 마이너스 2제곱 앞으로 당길 거야.
네.
그럼 여기가 2로 바뀌지 않겠어?
네.
그러면은 그 작업까지만 하면은 2배의 로그 2가 되겠지.
네.
이게 4분의 3의 로그 R분의 L이 됐네.
네.
근데 얘가 0.3이래.
네.
그럼 여기가 0.6 되겠네?
네.
그러면은 로그 R분의 L 남겨놓고 얘 넘어가니까 3분의 4 곱하기 0.6 되지 않겠어?
네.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하니까 0.2 남지.
네.
그러면 0.8 되지.
네.
그러면은 R분의 L을 원했는데 밑이 10인 로그야.
네.
그럼 10에 0.8 되지 않겠어?
네.
그럼 N이 0.8이네.
네.
그럼 결국은 100n을 구하여라. 그러면 너는 80 나오겠네.
네.
응?
저 4분의 3.
여기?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 곱하기야. 얘를 넘겨와서 계산할 거야. 그러면은 자, 1 곱하기 로그 R0분의 L0 빼기 4분의 1에 로그 R0분의 L0지. 아, 쟤만 넘은 거야, 얘. 응. 그러면은 얘랑 얘랑 분배 법칙을 쓰면 1 빼기 4분의 3이지. 그러니까 4분의 3. 아, 4분의 1. 그 과정 얘기한 거야. 자, 그 다음에 9의 2번.
자, 바닷물 속에 내려갈수록 빛의 세기가 줄어들어 점점 어두워진다. 아이고, 지하게 이거. 자, 빛이 <laughs> 바닷물 속을 지날 때 일정한 비율로 세기가 줄어들어 바닷물 속에서 0.6m 내려갈 때마다 빛의 세기는 10% 감소한대. 이렇게 감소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문제가 100% 남아있는 게 얼마냐 그걸 물어볼 거야. 그럼 10%가 줄어들었으면은 몇 프로가 남아있어?
0.
90% 남아있어. 0.9가 남아있는 거야. 처음에 그러면은 자, 9-2에서 처음에 수면에서의 빛의 세기를 내가 A라고 할게.
네.
그러면은 한 번 0.6m 내려갈 거야. 그러면은 10분의 9A가 남았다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내려갈 거야. 오이 선생님 이거 또 내려가면은요 1.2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지?
네.
귀찮지 않니?
네.
그냥 이렇게 얘기해. 한 번 내려갔다. 두 번 내려갔다.
네.
그치? 그러면 이것에 다시 10분의 9가 남아있겠지.
네.
그러면은 10분의 9의 제곱 A가 되지 않겠니?
네.
이렇게 몇 번 내려갔니?
된다.
몰라. 자, 빛의 세기가 처음으로 바다 표면의 빛의 세기의 10%가 되는 거, 10% 이하가, 그럼 몇 번 내려간지 모른단 말이야.
네.
N번 내려갔다고 치자.
네.
그럼 N번 내려가면은 N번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나올 게 뭘까?
10의 9의
10분의 9의 n제곱 A가 됐다는 얘기지.
네.
자, 이것이 처음 빛의 세기의 10분의 1이래. 그러면 A를 삭제시키라고 이제. 아, 이하래. 이하니까는 뭐야? 이렇게 되지 않겠니?
네.
자, 그러면 요거를 없애 치우고 난 다음에 지수에 미지수가 생겼어. 그럼 로그를 취해.
네.
자, 로그 10분의 9의 n제곱이 나올 거고 너는 로그 10분의 1이 나왔어.
네.
자, n 지수니까 나갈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요거 나누기니까는 빼기로 갈 거야.
네.
로그 9래. 그러면은 9 자체는 3의 제곱이지.
네.
빼기 1 나오지 이제.
네.
그것이 마이너스 1 나오지.
네.
자, 로그 3이 0.48이래.
네.
그럼 0.48이니까 여기가 0.96 나오냐?
네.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0.04 나오지.
네.
N 나올 거고 요렇게 돼서 마이너스 1. 그러면 n이란 거 남겨놓고 넘어가면 부등호 방향 바뀔 거고 0.04분의 1이니까 4분의 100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
네.
자, 그러면 이거는 몇 번?
25.
25번 내려간 거야.
네.
근데 한 번 내려갈 때마다 얼마씩?
0.6.
0.60. 그치? 그러니까 25 곱하기 0.6을 해결해버리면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얼마게?
15.
15m. 됐지?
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2-3번. 자, 기업의 매출 증가율은 이걸로 계산을 한다. 의정아, 니네 경제수학 한대?
경제수학이요?
안 하겠지?
안 할걸요?
경제수학 하는 애들이 이걸 해야 되거든.
그게 과목이에요?
과목이야, 원래.
경제수학은 과목이 있었어요?
원래 과목이 있어.
그냥 경제 말고요?
그럼 그거 수학,
수학 과목이 수학 과제 탐구가 하나 있었고, 3학년에 수학 과제 탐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경제수학이 있단 말이야.
3학년 때요?
그 시기에 이과 애들은 뭐 하냐면 기하하고 미적을 해.
아,
그런데 경제수학을 처음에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교육부에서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교재를 안 만들었어. 그래서 어디서 만들었냐면은 경북교육청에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배포를 했거든. 그래서 문과 애들이 만약에 경영학과라든가 경제학과 쪽으로 이동을 한다. 그럼 전공적합성에 경제수학을 해야 돼.
아,
그럼 경제수학 하는 애들은 대부분 문과예요?
그치? 근데 그 경제수학을 하는 학교들이 있어, 진짜로.
숙제는 안 할 것 같아요.
안 해, 안 해, 안 해. 그러니까 그런 안 하는 학교는 결국은 뭐냐면은 서성한까지 경제 경영학과를 학종으로 안 보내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래서 저기 화성고가 하고요, 세마고가 하고 이 근처에서는 그다음에 창영고가 하고 유신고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창영고 좋네요.
그리고 자사고에서 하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그거야. 과목을 깔아놓고 무슨 짓을 할까? 화성고는 경제수학을 진짜 해요. 세마고는 과목을 깔아놓고 그 시간에 수원수투를 해요.
어,
이름만 적히네요.
그치? 자기는 경제수학을 배웠다 이거야 이제.
아,
그래놓고 이제 학종을 집어넣는 거지. 회계학과도 경제수학 해야 돼.
어,
니네 수학 과제 탐구 시간에 수원수투를 하는 거랑 똑같아.
자, 경제수학 부분인데 <coughs> 여러분 조용히 해봐. 나중에 경영학과 쪽으로 가면은 이제 대부분 아이들이 그래. 경영, 경제, 회계 쪽으로 가는 아이들이 교수님이 가르쳐주는 게 무슨 얘기인지 모른대. <laughs> 그래서 막 학원을 도움 찾는다든가 아니면은 지인의 도움을 찾아가지고 그 경영수학을 배워.
거기서 놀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안 된다 그러면은 대신 시험 봐달라 그러고.
아,
그럼 이제 지금은 대신 시험 못 보거든. 언제 혜택을 많이 받았냐면 코로나 때 혜택을 많이 받은 새끼들이 있어. 그때 경영수학을 하던 애들은 대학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강의 옛날 강의 있잖아. 그걸 그냥 올려놓고 시험 볼 때도 교수를 안 쳐다봐. 그러면 <coughs> 캠으로 이제 수업을 하면서 캠으로 시험을 봐. 그러면 이제 캠 안 보이는데
켜져요?
책 아예 펼쳐놓고 하는 거야.
오픈북이네.
그래서 교수님들이 그거를 어느 정도 안단 말이야. 그래서 경영수학을 가면은 거의 다 대부분 오픈 북을 해.
아,
그러면은 책 이만한 거 한 400페이지 되는 분량에서 한 세 문제 내놓는단 말이야.
그게 분량이에요, 400페이지?
400페이지 안에서 어디에서 나온지 몰라.
어떻게 찾아요?
오픈 북이라는 게 그런 거야.
어,
그러면 거기서 세 문제를 딱 내는데 교수님들이 벌써 수업 중에 벌써 다 강조를 했지. 그러면 그 부분만 보면 되거든. 근데 애들이 강조를 했는데 모르지. 그러니까 400페이지를 다 보는 거야.
와, 한 시간만 보시네.
어,
그치? 근데 그게 가능할 것 같지?
시간이.
1시간 줘.
헐.
세 문제를 주고 1시간을 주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책이 전부 다 원서로 돼 있다는 거. <laughs> 그래서 영어가 안 돼.
아, 영어.
그럼 거기 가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영어도 엄청 잘해야 되겠네요.
근데 영어를 굳이 잘하지 않아도 돼. 쓰는 용어가 다 똑같아. 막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영어 그 나오는 단어들이 다 똑같거든.
그치만 영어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힘들게 지내면 돼. 힘들게 지내면은 거기서 나오는 용어는 다 똑같아가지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남자애들은 무슨 짓을 하냐면은 1학년 딱 끝나고 군대를 가버려. 군대를 가서 뭐 하냐면은 복무 기간 동안에 그 원서를 들고 가가지고 거기서 공부를 해.
와.
오,
여자애들은 그게 또 안 된단 말이야. 군대를 못 가잖아. 그러니까는 휴학을 하고 뭘 하냐면은 어학연수 갔다 올게. <laughs>
어. 와.
예. 그래서 지금 대학 가면은 어학연수 가는 애들 되게 많잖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한 2년 정도 갔다 왔다. 이것도 취업할 때 아무 도움이 안 돼, 지금.
너무 많이 했어요?
응.
아,
그냥 그거랑 똑같아. 자, 저기 지금 대학 가는 거랑 똑같거든. 만약에 이런 거야. 내가 뭐 성대를 가고 싶어. 그럼 성대에 지원하는 아이들 중에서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 급의 아이들이 가는 거잖아.
네.
어, 그 급의 아이들이 가는데 거기에서 다시 성적을 추려내는 거야. 대학이나 취업이나 똑같거든. 우리 저기 화성고 가는 애들 봐봐. 걔네들 중학교 내신 거의 비슷하지 않니?
네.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 내신 점수가 199.8이었다. 와씨, 우리 중학교에서는 잘하는 거야. 그치? 근데 가면은 꼴찌야. <laughs> 그게.